자, 바른손 하면은 뭐 대표적으로 뭐 기생충이 떠오르고 오늘 주가 흐름 보게 되면 약 이 점 오일 퍼센트 이렇게 주가 오르고 있는데, 자, 항상 이 주식에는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물타기 타점, 중요한 지지선이 있다고 했는데, 자, 바른손 같은 경우에 이 매도 타점이 일 차적으로 본 매도 타점이 왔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자면, 항상 이 주식을 하는 이유는 수익을 챙기기 위함이라고 얘기를 했고, 우리가 매수 타점에서 매수를 하듯 이 매도 타점에서는 자, 일부라도 수익을 챙겨야 된다. 일부라도 이러한 타점이 왔을 때는 좀 수익을 챙겨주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주식을 하는 이유는 다른 이유가 전혀 없고 수익을 얻기 위함이니까 수익을 줄 때 좀 챙겨놔야 된다. 수익을 줄 때 챙겨놓지 않으면 이렇게 주가가 밀렸을 때 이제 멘탈이 터지고 다시금 인내의 시간을 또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항상 이 매도 타점에서는 수익을 일부라도 챙겨주자 늘 강조하는 부분이고, 그렇다면 바른손에 이제 매도 타점을 잡아보게 되면 어, 사천칠백오십 원, 요 사천칠백오십 원 부분을 이제 매도 타점으로 잡고, 요 부분에서 주가가 더 오를지라도, 이런 식으로 더 오를지라도 배 아파하거나 아쉬워하지 말고, 자, 일부라도 이 매도 타점에서는 수익을 챙겨 놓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매도 타점을 이제 돌파를 했었다. 이제 사천칠백오십 원 부분을 봤었는데, 자, 매도 타점을 돌파를 했었고, 이렇게 수익을 줄 때 좀 챙기자고 했는데, 이러한 이 매도 타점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이렇게 했었을 경우에는 이게 뾰족뾰족한 부분과 산을 한번 찾아보자고 했고, 이 뾰족뾰족한 부분에서 막히면 다음 구간에서 항상 의심을 해주고, 이런 구간에서 주가가 더 오를지라도 자, 배 아파하거나 아쉬워하지 말고 자, 매도해주고 이제 수익을 챙겨주자, 이렇게 얘기를 했고, 우리가 등산을 할 때 힘들면 쉬어가듯이 요 구간에서 막히면 항상 다음 구간에선 자, 의심을 해주고 요 구간에서 매도해주고 수익을 챙겨주자 늘 강조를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바른손의 매도 타점을 찾아보게 되면 요, 요 부분에서 이 뾰족한 부분에서 막혔으니까 자, 줄을 그어보니까 사천칠백오십 원이더라. 그래서 이 사천칠백오십 원 부분에서 저 나 같았으면 일부 매도를 해줄 것이고, 그렇다면 다시금 주가가 밀렸을 때 어느 선을 지지를 해주는지 보자면 이 사천오백 원 부분이 이제 중요한 지지 타점으로 보고, 요 부분을 어, 사천오백 원 요 부분을 주가가 좀 이 사천육백구십 원인데 이렇게 오르거나 여기서 뭐 일부 매도했고 만약에 끌고 갈 거면 자, 다음 매수, 매도 타점을 잡으려면 앞서 얘기한 이렇게 삼 부분 뾰족한 부분을 이제 매도 타점을 잡자고 했으니까 뭐 오천 뭐 삼백 원 부분, 그렇다면 요 부분에서 일부 매도를 했고 사천칠백오십 원에서 일부를 매도를 했고 다음 매도 타점을 잡으려면 뭐 오천삼백 원 부분에서 나 같았으면 좀 매도를 해주겠다. 그리고 이 주가가 또 오버슈팅이 나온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 뾰족한 부분과 이제 삼 부분을 찾아보고 매도 타점을 각자 잡아나가면 되는데, 어떤 사람들은 매도 목표가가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 각자 다 틀릴 것인데, 자신이 원하는 매도가가 왔을 때 매도해 주는 게 중요하고, 만약에 이런 식으로 사천칠백오십 원을 예를 들어서 내가 매도가를 잡았는데 요 부분에서 주가가 다 오른다 한들 이것도 매도하고서 바로 따라 들어가는 사람들이 꼭 있다. 그러지 말자고 했고, 내가 이 가격으로 목표로 하고 매도가를 정했으면 이 가격에 매도하는 게 더욱더 중요하다고 했고, 이제 수익을 챙기는 게 중요하다. 자, 종목은 많고 이천여 개가 넘는 종목이 있기 때문에 굳이 바른손에 한 종목에 목매일 필요가 없고, 매도 타점 뭐 매도해서 이 주가가 날아갈지언정 그냥 박수 쳐주고 보내주면 된다. 뭐 다른 종목도 많으니까 아무튼 이러한 매도 타점을 잡고 이제 수익을 챙겨주는 게 중요하고, 예전에 이 매수 타점이자 중요한 지지선은 이 삼천칠백오십 원 요 부분을 이제 지지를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주가가 떨어질 때 이 삼천칠백오십 원 요 부분에서 매수 타점이라고 한 부분 이 밑까지 떨어졌지만 삼천칠백오십 원 지지를 해주면서 이제 반등을 해주는 모양새고, 그럼 지금 시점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그럼 일부 매도한 사람 일부 매도, 그 다음에 끌고 갈 사람들은 오천삼백 원 부분을 매도 타점 한번 잡아보고 끌고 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주가가 항상 매수 타점에서 매수를 하듯 매도 타점에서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이 물타기 자리, 이 물타기 자리는 중요하니까 항상 기억을 해두자고 했고, 이 물타기 아무 때서나 추매를 하지 말고 내가 산 가격 기준으로 해서 주가가 많이 빠졌다고, 이런 식으로 많이 빠졌다고 해서 계속 추가적으로 따라 들어가게 되면 주가가 오르면 모르겠지만 이렇게 빠졌을 경우에 항상 주식은 올랐을 때 오르는 경우만 생각을 하지 말고 빠질 경우도 항상 감안을 하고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더 빠졌을 경우에 이렇게 물량을 더 싣고 추매를 한다면 더 큰 리스크가 발생을 하고 아예 대응조차 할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추매, 자, 추매는 의미 있는 물타기 자리에서 꼭 하자고 했고, 이 의미 있는 물타기 자리는 삼천삼백 원 요 부분으로 잡고 있고, 예를 들어서 이 물타기 자리 이 삼천칠백오십 원 요 부분에서 만약에 예전에 이 매수 타점 자리가 무너졌을 경우에 항상 강조한 부분, 자, 타점을 통해서만 매수를 하고 추매를 하자고 했으니까 이 물타기 자리를 기다렸다가 요 부분에서 좀 공격적으로 물량을 실어볼 수 있는 자리니까 이 물타기 자리는 좀 기억을 해 두자 했고, 이런 자리에서만 추매를 해야지만 손실폭을 줄이거나 큰 수익까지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기억을 해 두자. 그 자리가 삼천삼백 원, 이런 자리에서는 좀 공격적으로 공격적으로 좀 물량을 실어볼 수 있는 자리다.
했고, 이 물타기 자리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이런 식으로 리스크 관리하듯이 물타기 자리 그러니까 왔다고 해서 한꺼번에 물량을 다 실어버리는 게 아니라 이 자리 또한도 일 차, 이 차 나눠서 진행을 할 필요가 있고, 자, 일 차 물타기 자리는 삼천삼백 원 이 자리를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천육백 원 이 자리가 왔을 때만 이제 물을 타자. 그리고 이 부분에서 무너졌을 경우에 이 삼천삼백 원이 무너지고 내려왔을 경우에는 절대 이런 구간에서, 이런 중간 구간에서는 어, 매수나 추매를 하지 말자고 했고, 그냥 관망만 해주면 된다. 그냥 마음 편히 관망을 해주고 이 타점이 왔을 때만 어, 매수를 하, 하거나 이제 추매를 해주면 되는데, 이러한 물타기 자리는 자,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지만 이런 자리를 통해서 기회를 살려서 주가 반등 시 큰 수익도 노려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항상 이 자리는 기억을 해보고, 아직 폭이 남아있기 때문에 자, 일 차 물타기 자리까지 폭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일단은 일 차 물타기 자리 이제 삼천삼백 원을 기억을 해 두기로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혹여나 이 자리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악재로 인해서 주가가 밀려버린다 그러면 이런 자리에서 이제 물타기를 해주고, 자, 바른손 같은 경우에도 이런 물타기 자리가 왔었다. 아무 때서나 추매를 하지 말고 자리가 왔을 때만 이렇게 물을 타주게 된다면 타주게 된다면 이렇게 수익을, 이 손실폭을 돌리거나 수익까지도 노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자리는 항상 뭐 물타기 자리는 지속적으로 이제 강조를 하고 뭐 중요하다고 한 부분이고, 일단은 지금 시점에서 사천육백칠십오 원인데 사천칠백오십 원 여기를 이제 돌파를 해줘야 되는데, 일단은 요 부분에서 일 차 매도가에서 이제 목표가가 도달을 했기 때문에 뭐 단기적으로 뭐 삼천칠백오십 원에서 이런 부분에서 매수한 사람들은 뭐 단기적인 스윙할 사람들은 요 부분에서 뭐 사천칠백오십 원 요 부분에서 전량 매도를 해도 상관이 없을 것이고, 요거를 더 끌고 가자면 뭐 오천삼백 원 앞서 얘기한 듯 이렇게 찾아보고 여기 오천삼백 원을 두고 예를 들어서 요 부분에서 주가가 오를지라도 매도하고 이제 수익을 챙겨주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기까지 정리를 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항상 중요한 부분은 재무제표는 살펴봐줘야 된다. 재무제표는 살펴봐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바른손 같은 경우에 이제 뉴스, 이 관련해서 이제 뉴스가 있지만 절대 우리는 이 호재 뉴스가 나온다고 해서 뭐 따라 들어가거나 악재 뉴스가 나온다고 해서 매도하거나 절대 이런 식의 매매는 하지 말자고 했고, 이 뉴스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 이 손바닥 뒤집듯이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뉴스는 투자의 주 지표가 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자, 뉴스 매매는 하지 말자 이렇게 얘기했고, 뉴스는 그냥 참고용으로만 자, 살펴보면 될 것 같고, 저 바른손 같은 경우에 이제 재무제표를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자, 매출액 기준으로 해서 이 매출액이 지속적으로 뜨고 있는지 일시적인지 살펴볼 필요가 있고, 뭐 영업이익 중요한 부분, 알오이, 뭐 순이익률 이런 부분들은 좀 꼼꼼하게 체크를 하면 할수록 좋기 때문에 이 재무제표는 꼭 봐줘야 된다. 좀 꼭 봐줘야 되고, 이거 뭐 보기 귀찮더라도 네이버에 나와 있는 요 정도만 봐도 충분하니까 요 정도 시간은 할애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종목 분석 가서 대주주 지분, 자, 우호 지분 포함을 해서 이제 삼십 퍼센트 이상 되면 대주주 지분 양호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이 기업 개요, 이 회사가 어떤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지 정도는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 기업 개요 정도는 한번 읽어보고, 앞서 얘기한 듯 뭐 여기 예전에 이제 이 바른손 같은 경우에 이제 부각받은 부분이 이 기생충으로 인해서 뭐 아카데미 시상식 뭐 요 부분 뭐 예를 들어 참고해 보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이 기업 개요, 앞서 얘기한 재무제표, 주요주주, 이 기업 개요 요 세 가지 정도는 항상 이 투자를 하면서 꼭 봐줘야 될 부분이니 분위기, 아, 봐줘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이런 부분은 자 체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자. 오케이, 여기까지 끝.